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벌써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예요. 벌써 우리가 2020년을 시작하면서 52번의 예배를 하게 되었어요. 특별히 주일 예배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우리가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1년 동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싶어요. 우리 다 같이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성령님을 믿어요. 우리의 사도신경 찬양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켜주시고 또 성탄절을 잘 보내게 해주시고 또 주일 오늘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에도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
예수는 지혜와
예수는 지혜와 <clears throat> 키가
키가 자라가며
자라가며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가시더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누가복음 2장 52절
2장 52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laughs> 우리 사랑스러운 도준이 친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봉독해 주었어요. 때로는 어렵기도 하고 힘들 때도 있지만 우리 도준이 너무너무 씩씩하고 용감하게 하나님 말씀을 잘 읽어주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주일마다 점점점 말씀 읽기를 잘하고 있는 우리 도준이 모습 보면서 목사님도 아주 기분이 좋아졌어요. 앞으로도 최고의 모습으로 잘 읽어주기를 바래요. 자, 우리 오늘 도준이 친구가 잘 읽어준 하나님 말씀, 오늘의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목사님이 크게 읽어줄게요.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누가 예수님처럼 자라가야 할까요? 우리 누가 예수님처럼 자라가야 될지 우리 오늘 성경 봉독을 잘 읽어준 것처럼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크게 한번 같이 한번 한 단락씩 한 단락씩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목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읽어주었어요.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냐면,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 전 성탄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기 예수님이 어떻게 자랐는지 궁금하지요. 오늘 성경 누가복음 2장 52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면서 누구와 누구에게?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많이 닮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키가 자라고 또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친구들은 사랑스러워 가고 있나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같이 들어보면서 또 예수님이 자라가신 것을 보면서 나는 예수님을 잘 닮아가고 있나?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스러워 가고 있나? 오늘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그러면 하나님 말씀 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자자잔, 짜잔. 오늘 하나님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애기 소리가 나요. 누구예요? 맞아요. 우리가 성탄절 그리고 대림절 기간에 계속 소개되었던 우리의 주님, 우리의 구세주 바로 예수님이 나왔어요. 예수님이 어린 아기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지만 아기로 태어나서 점점 점점 자랄수록 자랄수록 정말 정말 사랑스러워 가셨대요. 어떻게 사랑스러워 가셨을까요? 얼마나 사랑스럽게 행동하셨을까요? 얼마나 사랑스러운 생각과 말을 하셨을까요? 우리 궁금하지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어요. 예수님은요, 아기 때부터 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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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 말씀 듣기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성전에 가는 것을 아주 기뻐하셨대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율법학자들이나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여서 늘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아기 예수님이 자라면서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할 때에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은 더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 친구들도 역시 늘 날마다 주일이 되면 하나님께 예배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와 함께 성경 읽고 함께 우리가 말씀 나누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성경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 친구들이 즐겨 읽는다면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닮은 어린이들이에요. 그래서 1년 동안 우리들이 하나님, 저는 예배를 잘했어요. 하나님, 비록 올해는 인터넷으로 예배해야 될 때가 많았지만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너무너무 즐거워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자랐나요? 1년 동안 우리 친구들 때로는 인터넷 예배를 하더라도 열심히 그 시간을 지켜서 하나님 만나기를 즐겨했나요? 그랬다면 우리 친구들은요, 예수님처럼 잘 자랐어요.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예수님은요, 늘 날마다 기도하셨어요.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밤에도 기도하시고 예수님은 늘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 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너무 즐거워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은 정말 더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더더욱 사랑스러우셨어요. 그러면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모습이 있나요? 맞아요. 날마다 일어날 때 하나님 오늘 아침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밤에 잠자기 전에 하나님 오늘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잠을 잘 자고 좋은 꿈 꾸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자면서 키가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세요. 그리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나요? 그런 모습이 많았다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닮은 멋진 모습으로 1년 동안 잘 살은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아주 기뻐하셨겠지요. 예수님은 이렇게 늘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 늘 기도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닮은 예수님의 모습처럼 멋지게 자랐을 거라고 목사님은 믿어요. 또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요, 늘 날마다 아빠 요셉과 엄마 마리아를 도와서 어린 시절부터요, 열심히 열심히 도우며 살았어요. 열심히 뚝딱뚝딱 아빠 요셉이 목수로서 나무로 의자도 만들고 탁자도 만들고 침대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열심히 부모님을 도와서 열심히 순종하며 일을 하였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네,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부탁하시는 일들을 잘 도와주었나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놀았던 물건들은 엄마에게 치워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잘 정리하고 엄마, 제가 또 도와드릴 것이 있나요? 하고 말씀을 여쭈면서 그리고 엄마, 저에게 심부름을 시키시면 제가 열심히 하겠어요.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따랐다면 우리 친구들은요, 이번 한 한 해 동안, 1년 동안 정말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잘 자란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때로는 엄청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성실하게 성실하게 했다면 우리 친구들은 1년 동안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멋지게 잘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야, 어쩌면 이렇게 사랑스러울까? 정말 사랑한다, 사랑한다. 늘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그런 마음이셨을 거라고 목사님은 믿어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하나님 말씀 듣기도 좋아하고 늘 기도하며 이런 모습을 보이셨을 때에 예수님은요, 키가 자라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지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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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갈수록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실 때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신 것처럼 우리들은 어떻게 잘 살았을까요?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마다 부모님을 잘 도와드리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제일 중요한 것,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즐겨하고 기뻐하였다면 하나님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우리 부모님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우리 친구들은 잘 자란 거예요. 정말 목사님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두 개, 셋, 넷 이렇게 점점 점점 예수님 닮은 모습이 많아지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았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그리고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하나님께서 늘 기뻐하시면서 우리 친구들을 보고 계시는지 목사님은 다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친구들 보면요. 우리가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잘 살았을 때에 나 혼자가 아니라 나 혼자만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면 잘 자랐나요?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했던 모든 친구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도우며 또 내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 이렇게 잘 자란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친구예요. 그리고 예수님 닮은 멋진 친구들로 잘 무럭무럭 자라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이 모습을 보시고 누가 기뻐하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단다. 이준아 사랑해. 도준아 사랑해. 지연아 사랑해. 지우야 사랑해. 영광아 사랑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면서 우리 하나님은요, 너희들은 예수님 닮은 멋진 친구들이야. 앞으로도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다오. 하나님은 사랑하시면서 우리에게 지금도 부탁하고 있어요. 부탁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나요? 1년 동안 잘 자란 친구들, 저는요 내년에도 더 무럭무럭무럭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갈 거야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 친구들은 다 같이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자, 목사님이 지금 눈으로 당장 보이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이 벌써 손을 딱 들고 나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잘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친구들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친구들 다 같이 한번 두 손 모아볼까요? 그리고 눈을 꼭 감아보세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기로 오셔서 무럭무럭 자라면서 그리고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닮아서 무럭무럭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더더욱 사랑스러워 간 사람들이 되었어요. 앞으로도 더 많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또 받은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멋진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지켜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 축도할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 닮은 어린이로 무럭무럭 자라게 하신 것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더더욱 예수님을 닮은 멋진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너무너무 1년 동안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 잘 드리고 그리고 부모님 말씀 잘 순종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잘 사랑했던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박수 쳐주고 싶어요. 이렇게 박수 쳐주는 것뿐만 아니라 목사님 메달도 줄 거예요. 짜잔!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들면서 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 있는 메달은 예수님 닮은 친구들로 예수님이 보이고요. 거기를 살짝 열어보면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쓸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1년 동안 너무너무나도 정말 정말 잘해준 믿음의 사람들로 잘 자라주어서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메달을 잘 만들어서 딱 가슴에 붙이는 거예요. 최고예요. 그리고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1년 동안 예배 잘한 예배대장, 그리고 섬김이 대장, 그리고 순종 대장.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수료증 드릴 거예요. 수료증 안에 이렇게 멋지게 이야기가 적혀 있고 수료증 내용과 함께 2020년 아주 잘해주었어요 하는 그 하나님 말씀과 함께 우리 친구들 수료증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목사님과 함께 직접 만나서 예배하지 못했어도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열심히 예배한 친구들 아주 최고예요. 시간에 맞춰서 공간이 다르지만 장소가 다르지만 때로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오늘은 주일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잘 지켜서 정성을 들여 예배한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앞으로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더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자, 올해 한해 잘 자란 친구들 정말 대단하고 축하하고 내년에도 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 안에 쑥쑥쑥 잘 자라기를 소망하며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샬롬!